지창욱과 그의 이름을 만든 영화들. 지창욱은 전문 가수이자 한국의 잘생긴 배우로 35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영화에 출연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2006년에는 배우로 활동했습니다. 영화 기황후에서 원나라 16대 황제 다환으로 등장. 이 영화는 그의 뛰어난 연기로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성공에 이어 그는 영화 더 K2와 다른 많은 영화에 출연했으며 가장 최근에는 영화 안나라 수마나라에 출연했습니다. 2016년에는 감미롭고 영감을 주는 목소리로 첫 번째 음악 앨범 Be With You in Mandarin을 발매했습니다. 영화 안나라 수마나라에서 6곡을 불렀을 정도로 배우로 활동한 영화의 OST에도 참여했다. 어떤 역할을 하든 기대 이상으로 역할을 선택하는데 주저하지 않는 재능 있는 사람이다. 다음은 그의 경력의 보석으로 간주되는 지창욱의 이름을 만든 영화 중 일부입니다. 우리와 함께 알아보자. 1. 더 K2. 이 영화에서 그는 소녀시대의 가수 윤아와 짝을 이루었다. 그는 남편 최유진의 은밀한 사생딸 고아나를 지키는 뛰어난 경호원으로 분한다. 2. 안나라 수마나라. 극중 지창욱은 버려진 놀이동산에 사는 미스터리하지만 카리스마 넘치는 마술사 이을 역으로 캐릭터 탄생이 발표된 이후부터 매력적인 캐릭터로 팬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이전 작품과 다른 모습, 그리고 로맨틱하면서도 신비로운 마술사 이을이라는 캐릭터를 소화해내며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았다. 패치워크 대본에도 불구하고 그의 연기는 이 작은 드라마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3. 사랑법. 사랑스러운 글러브. 영화는 복잡한 도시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청춘들의 실화를 그린다. 재능 있는 배우는 첫사랑을 잊지 못하는 정직하고 열정적인 32세 건축가 박재원을 연기한다. 김지원과의 훈훈한 케미는 물론 BK 드라마 장르의 배우로서 뚝심을 입증하기도 했다. 이것은 우리가 언급한 지창욱의 영화 중 하나일 뿐입니다. 다른 영화를 아십니까? 우리 아이돌 지창욱에 대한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창욱의 안나라 수마나라가 관객들에게 왜 그렇게 매력적인가? 권하일 작가의 장편소설 안나라 수마나라를 각색한 뮤지컬 판타지 영화. 영화는 캐릭터들이 어떻게 고군분투하는지, 어떻게 마법을 사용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거기에서 점차 성숙해가는지 알려줍니다. 김성윤 감독과 김민정 작가에 따르면 그는 소설의 본래 메시지를 지키고 싶었고 관객이 영화를 볼 때 편안하고 따뜻하기를 원했다고 한다. 영화를 보고 더 나은 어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고 미숙하고 서투르더라도 행복하게 사는 법을 배웠으면 좋겠다. 지창욱은 드라마가 시작되기 최소 3개월 전 많은 배우들의 노력으로 마법과 노래 연습에 시간을 보냈다. 감독은 캐릭터마다 저마다의 개성이 있고 세 배우가 만들어내는 하모니에 만족한다 고 말했다. 영화는 마법의 요소와 카리스마 넘치는 안무, 감미로운 노래를 더해 캐릭터의 감정에 몰입할 수 있도록 했다. 영화의 음악은 이태원 클라스와 마이 아저씨 위 성공에 일조한 박성일 음악감독이 맡는다.
환상적인 장면에서 빠른 템포의 사용을 제한하고 감정적인 부분에 집중하도록 음악을 편곡합니다. 영화의 비주얼은 아름답고 반짝이며 성공을 구성하는 많은 요소가 있습니다. 머지않아 배우 지창욱이 과거와는 전혀 다른 역할로 새로운 영화에 출연한다. 영화에서 그는 임종을 앞둔 불치병 환자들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는 인물을 맡은 쉼터에서 일하는 사람을 연기한다. 어린 시절부터 어른이 될 때까지 고아원에서 살았고 부모의 팔이 없었고 친척들이 난폭해져서 재교육을 받아야 했고 결국 감옥에 갇혔다. 그리고 아름다운 간호사를 만난 후 그의 인생은 바뀌었고 그녀의 삶에 대한 사랑, 그녀의 기쁨, 그녀의 흥분은 그가 절망에서 벗어나도록 도왔고 그가 따뜻함을 느끼고 사랑받게 되었고 주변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사람들이 서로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기다려봅시다.